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어, 팔월 십오일 주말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은 이사야 이십칠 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아, 오늘은 우리나라가 광복을 맞은 지 칠십오 주년이 되는 역사적인 날입니다. 아, 역사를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이 체제를 잘 유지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서 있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또 이 나라의 어, 존립을 위하여서 꼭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런 의미로 오늘 좀 이제 살펴봐야 할 의미도 어, 좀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날에, 오늘 이제 제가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어, 설교 제목을 과실을 떠는 것 같이 이렇게 이제 잡아봤는데요. 다른 성경에 보면 이것을 이제 타작마당에 비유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종말에 그의 사랑하는 사람과 어떤 사람은 완전한 죄의 심판으로, 또 믿는 사람은 의의 심판으로 알곡과 쭉정이를 가를 역사적인 그날이 다가올 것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는 지금 계속 묵시록을 통해서 오늘 마지막 종결에 있습니다만은 끊임없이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무엇라 말씀하시는지를 깊이 묵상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일 절에도 보면 그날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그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이, 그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방법대로 그분이 감당해야 될 일이 있고, 또 그 마지막 날에 그 타작마당에 알곡과 쭉정이가 다 나눠질 때에 우리 인간이 인간 편에서 감당해야 할 일들이 동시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먼저는 하나님께서 그의 권능으로 이제 마침표를 찍는 상황이 연출이 되는 것을 묵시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말씀 보실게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여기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아주 독특한 단어가 하나 등장을 하는데, 이게 어원학적으로는 그러니까 말의 의미를 풀면 둘둘 말린 것, 그리고 뒤틀어진 것이라고 하는 어, 내용으로 풀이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것은 성경에 이렇게 또아리를 트는 뱀이라든지 악어 혹은 용과 같은 그 사단을 상징하는 문학적 용어로 그때 당시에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 리워야단을 세 가지로 표현을 하게 되죠. 날래고 꼬불꼬불하고 그 바다에 있는 용이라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것은 이제 많은 주석학자들이 해석하기를 그때 당시 앗수르 제국, 또 바벨론 제국, 그 애굽 제국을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그 세 가지의 강한 나라를 상징하기도 합니다만은, 그러나 제가 이 말씀을 쭉 볼 때 이 사탄의 정체는 그렇게 강한 그 삼중적인 그 파워를 갖고 있는 것으로 악의 총칭으로 묘사를 하게 되는 것으로 봅니다. 그러나 오늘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또 뭐라고 강조하시냐면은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그를 멸하시겠다. 하나님의 파워가 더 삼중적으로 더 강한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에게는 축제의 날이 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절 말씀 보십시다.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자, 여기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로 그날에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너희들의 입에 찬송이 끊이지 않게 할 것이다. 여러분, 이 포도원 비유는 이사야가 이사야 오 장의 그 비유로 여러분에게 말씀했던 것 기억하실 것입니다. 자, 이사야 오 장 이 절로 넘어가시게 되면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자, 하나님께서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으시고 에, 극상품 열매를 얻기를 원하셨는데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포도를 맺었어요. 하나님을 떠나 자꾸 다른 열매를 맺고 먹을 수 없는 열매를 맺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그 이사야 이십칠 장에 나오는 이 포도원의 비유는 그 이사야 오 장과 나온 것과 비교하여 볼 때, 어, 거기에서 구별하여서 어, 삽입된 그 오 장과는 다른 독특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하나 있어요. 그것이 바로 삼 절입니다. 여러분 보실까요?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됨이요. 자, 이 부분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그 오 장에서 찾아볼 수가 없는데 마지막 날에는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됨이요. 자, 이것을 어원적으로 풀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나 여호와는 그것을 보호하는 자가 될 것이다. 스스로 하나님이 판단하여서 포도원지기가 되어 그것들을 보호하고 돌보시겠다고 하는 완전한 결단이죠. 자, 이 결단의 내용이 삼 절 하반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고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이 주관자가 되어 누구에게 부탁하지도 아니하고 스스로 이 모든 것을 관리하겠다. 여러분 참 이것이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얘기시거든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내용이 무엇인고 하니, 자, 육 절 말씀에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하나님이 이제 포도원지기가 되셔서 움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게 하시겠다. 바로 마지막 그날에. 그리고 그 마지막 날에는 리워야단 악한 존재를 완전히 멸하시겠다. 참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메시지죠. 자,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들었던 그때 당시 남유다의 백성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묵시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우리의 삶을 적용할까, 이 부분이 제가 오늘 깊이 좀 나눠야 될 부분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 사 절과 오 절 말씀 보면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자, 오 절을 유념하셔야 합니다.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사 절, 오 절을 보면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포도나무가 안전하고자 하거든 내게 꼭 붙어 있게 하여라. 나와 더불어 건강히 잘 살고자 하거든 나를 찾게 하여라. 온전한 삶을 살고자 하거든 내게 꼭 붙어 있게 하여라. 자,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하여 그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뭐죠? 마음이나 생각이 다른 것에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과 꼭 붙어 있도록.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었던 얘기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겠다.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 지금 열매가 있습니까? 만약에 열매가 없다면 지금 여러분은 다시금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셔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일에 힘쓰시기를 소망해요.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이 부분을 얘기한 거거든요. 북이스라엘의 패망을 너희들이 보진 않았느냐. 이제 너희들도 곧 패망할 텐데 너희들이 회생할 수 있는 가장 그 기본적인 것이 무엇인가 하니 하나님과 꽉 붙어 있어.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영양분을 받는 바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 부분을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 함을 받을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을 부서진 횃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니라. 여기 그 제단이라고 하는 단어는 정관사가 없습니다. 정관사가 없다는 의미는 이것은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있었던 우상의 제단들을 얘기해요. 하나님이 택하셔 세우신 그 제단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자기 스스로 멋대로 제단을 세워서 우상을 섬겼던 제단을 얘기합니다. 그들이 스스로 쌓아올린 제단과 아세라와 태양상과 같은 우상들을 섬겼던 그들의 그 시간과 에너지들을 하나님이 꼬집는 것이죠. 이사야를 통해서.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이제는 이 말씀을 들은 하나님 백성들이 철저히 그들이 쌓았던 제단과 또 각자의 우상들을 허물어 버리지 아니하면 너희들에게도 패망이 올 것이다. 여기서 질문 하나 하셔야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거나 더 끌리는 것, 그리고 마음을 빼앗겼던 것이 무엇인가 깊이 묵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 시대 때에 여러분이 가졌던 개인적인 우상이나 여러분의 가족의 우상들을 철저히 허물어뜨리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이 묵시를 어, 이사야 소묵시록을 이제 마지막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 깊이 이제 가슴속에 새겨야 될 부분이 있는데, 하나님이 그날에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일 절에 보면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하나님이 그 악한 것을 무찌르는 무기를 말씀하셨죠. 그럼 오늘 우리들은 무기는 무엇인가? 제가 여러분 말씀드렸던 계시록 십이 장 십 절 말씀에 보게 됩니까? 자, 구 절 말씀부터 보시면 좋겠어요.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도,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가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자, 하나님에 의해서 이 리워야단이 쫓긴당하는 것을 요한이 보았죠. 자, 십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자, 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 또 우리 형제들이 기억하세요. 어린 양의 피와 첫 번째, 두 번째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다 했어요. 자, 무기가 뭐죠? 어린 양의 피, 그리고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악한 사단의 권세를 이길 수 있다. 아멘이시죠? 그리고 마지막에 보니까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다. 마지막 날까지 초대교회의 환난과 핍박을 견디렸던 자들이 자기의 목숨을 다하여 진리 하나 붙들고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끝까지 싸운 자들이 하나님 앞에 선다. 여러분, 계시록 곳곳에 보면 이기는 자, 반드시 이기는 자가 하나님 앞에 선다 했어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이 가슴 속에 또는 여러분의 머릿속에 새롭게 부각하고 인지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니, 우리의 믿음은 가만히 두면 성장하는 게 아닙니다. 끊임없는 사탄의 유혹과 도전이 있을 때 오늘 여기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또 말씀을 붙들고 목숨을 다하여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그자, 이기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아침을 맞이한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대내외적으로 많은 압박과 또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교회가 처해 있음을 여러분 잘 아실 것이에요. 자, 내적으로는 그리스도와의 깊은 연합으로 갔으면 좋겠고, 또 외적으로는 이제 함께 연합하여 생명을 다하여 이 아름다운 주의 나라를 지켜가고 또 영적으로 싸워 이기는 이기는 자가 되도록 그렇게 연합하여 아름다운 주의 나라를 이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곧 하나님의 타작마당 앞에 우리들이 다 설 텐데 개인의 우상들, 또 마음이 빼앗겼던 세상의 부귀와 영화들 이 시간에 다 허물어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아침을 맞이하는 믿음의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앞선 선배들이 이 아름답고 놀라운 진리를 지키고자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켰던 믿음의 선배들을 뒤이어 이제 우리가 내적으로는 그리스도와 긴밀한 연합, 그리고 외적으로는 함께 연합하여 아름다운 주의 나라를 일구어가는 믿음의 군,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내일 거룩한 복된 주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나눔 질문 꼭 챙겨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교회 예배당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